우리 동네 정책통, 폭염 속에서도 우리를 지키는 그들, 소방대원의 안전을 지켜주세요.
요즘 너무 무더워서 모두 힘드시죠? 소방청에서는 이런 기록적인 폭염 속에서도 소방대원분들이 안전하게 일하시면서 우리 국민들도 잘 보호할 수 있도록 폭염119안전대책본부 U를 꾸렸습니다. 전국 소방서들을 직접 방문해 현장의 목소리를 듣고 계십니다. 지난 7월 28일부터 8월 12일까지 2주 동안 전국 16개 지역 소방서에 가서 대원분들이 얼마나 안전하게 일하시는지, 어떤 어려움이 있는지 살펴보고 필요한 지원책을 모으고 있대요. 특히 무더운 날씨에 대비해 얼음조끼, 냉방 보조물품 지급, 심부온도 조절 장비 운영, 현장 활동 시간 제한과 교대 근무 편성, 휴식 공간 확보 등 여러 가지 안전장치를 강화하고 있다고 합니다. 또 폭염뿐 아니라 순환구조나 벌집 제거 같은 위험한 현장에서도 2차 사고가 안 나도록 안전장비 점검과 절차 숙지도 꼼꼼히 하고 있대요. 폭염 119 안전대책비 온부는 7월 14일부터 9월 30일까지 약 79일간 운영되면서 폭염으로 인한 온열질환자 응급처치와 취약계층 대상 급수 살수 지원도 활발히 하고 있습니다. 현재까지 구급대가 1,900명 넘는 온열질환자를 도와 병원으로 안전하게 이송했고 하루 평균 440톤 이상의 물을 필요한 곳에 공급해 지역 주민들 생활에도 도움을 주고 있어요. 소방청 관계자분들도 대원분들이 안전해야 우리 국민들도 안전하다라고 생각하며 현장에서 필요한 지원과 제도 개선을 위해 열심히 노력하고 계시다고 하니 우리도 많이 응원해주시면 좋겠습니다. 119 대응국장님은 더운 날씨에도 전국 소방관서가 국민 생명을 지키기 위해 최선을 다하고 있다며 이번 현장 방문으로 현장의 어려움이 정책에 잘 반영되길 바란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우리 동네 소방대원분들도 무사히 잘 지내시도록 모두 함께 힘내시고 응원해주세요.
다음 소식도 기대해주세요. 응원과 관심이 큰 힘이 됩니다.